왜 이렇게 작아? 아무튼 녹화 시작했고요.
어쨌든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배경음악을 줄이겠습니다.
아니야, 이거 팀 음성 대화 이거를 키면 되지 않나?
이게 목소리가 못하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군.
난 백 퍼센트인데?
죄송한데 변명하지 말아주시겠어요?
어, 왜 나한테만 그래 맨날. 아, 정말
참나, 참 정말. 아, 마이크 그거 하나 가지고 말이야 진짜.
만만하게 나지. 아, 정말 잘나셨어 정말.
어쨌든 죄송합니다만 조금 제가 그 지금 공략, 초갈 공략해야 되니까 좀 조용히 좀 해주시겠어요?
오케이. 뭔마?
초가, 예, 초가 움직이는 거 가리 보조예요. 내가 기생충이야. 어커? 난 되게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어.
가자! 가자!
야, 씨. 야, 초갈.
아프다! 야, 데스윙!
와, 초갈 녹는 거 봐. 와, 데스윙. 와, 데스윙 나보다 더 세. 와, 초갈보다 더 센데요? 어떻게 된 거죠?
데스윙은 에바 참치인데?
<laughs> 아, 데스윙은 혼잔데 우리보다 더 세. 진짜 존나 사기야.
괜찮아, 쟤 힐 못 받아. 아야, 도망가자 이거. 어, 뭐 잡, 아!
아래, 아래, 아래.
어? 될, 될 법도 한데? 야, 잘 들어갔다.
이거
어, 너 끊겨. 뭐 좀 있으면 괜찮아지겠지. 쟤는 왜 맨날 끊기지? 너, 너 뭐라는지 그냥 안 들려. 내가 끊기는 거라고? 야! <laughs> 이단 부스터다. 아, 김치. 어, 도망가.
아, 초갈 그냥 집 갔다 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가자.
죽이면은 십손해거든요.
이제 갑자기 잘 들리는데? 아까 왜 안 들렸냐?
음, 그냥 그거는 배틀넷 통 문제고 내 마이크엔
오케이.
아, 영웅들이여.
아무런 이상도 없고
오케이.
내 복수의 씨앗이 자라날 시간이 임박했다.
어쨌든 내 탓 좀 하지 말아주실래요? 죄송한데.
내가 언제 네 탓을 했어?
과연 어느 쪽이 씨앗을 먼저 수확할 수 있겠느냐?
아, 피해 망상.
아, 이래서 진짜 초랑은 뭐, 뭐 찍을 거지? 특성 뭘로 갑니까?
당연히 되돌아오는 거지. 아! 야, 근데 쟤네
폭탄바달 어차피 퀘스트 지금까지 깬 경우가 없으니까 지속된 무기 찍어야겠다.
쟤네 다 거인 학살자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아프게 맞는 거.
네, 아니에요.
첫 번째 씨앗이 자라.
거의 나서도 있는 거 아니에요.
저것들을 모으
없나?
죄송한데 이상한 변명하지 말아주실래요?
상대보다 먼저 모으지 못한다.
우리는 적보다 이미 캐릭터가 하나 없다고요.
아니, 저 주진 있잖아, 그거.
할 것이야.
잡겠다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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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커 우리 탱커입니다.
빼면서. 넣었다 뺐다. 잘하고. 아, 저, 저 너무 아파 쟤.
넣었다 뺐다. 아 넣었다 뺐다. 아, 아 외설적이에요. 너무 너무 외설적이고요.
아, 그 너만 외설적인 거야 그거.
아, 아, 아.
예민하게
이거 이걸 지금 먹는 게 좋을 것 같음.
오케이. 뺏길바에 먹는다.
바다뱀의 거대한 몸에 기생하는 낑카 아스트랄하다고요?
아!
아 폭탄을 아! 어, 사장님 들어오셨네. 어쨌든
이 피로 가도 되나?
씨앗이 다시 것이다.
밑으로 가자.
준비해라.
우리 가면은 뒤짐.
물 먹고 가자. 아, 안 뒤짐.
우리 가면 우리 가면 뒤져요.
후!
데스윙이 뒤짐.
보셨음? <laughs>
데스윙이 뒤진다는 말을 했던 겁니다.
아, 각 볼 줄 모르네 이 친구 여전히.
음,
용병 하나 더 먹고 가자.
음.
될라나?
아 당연히 되죠.
그래, 우리 겁나 센 너가 가리나 초냐?
씨앗이지. 다투지 말고 사이좋게 나눠 가지고.
아무튼 겁나 쌤.
아, 상대 특성을 봐야겠어.
가자! 후후!
어! 뒤진다. 이러, 이렇게 가면 뒤집니다.
그럴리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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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나, 제이나, 제이나. 아, 아, 진짜, 진짜 뒤진다.
어, 어, 어.
아니, 쭉 빼고, 쭉 빼고, 쭉 빼고.
저 뭐야 저거 데스윙이네? 오케이.
여기서 이제 아웃, 아웃복싱 태세로 바꿉니다. 아웃복싱 태세 아시겠죠?
아, 당근 빠따주. 아, 쟨 좀 그래.
이번엔 또 칼레드님 목소리가 너무 작은데, 아, 일단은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오, 오,
오케이, 데스윙 맞췄다.
가자.
데스윙, 데스윙, 데스윙 일 대일, 일 대일 영혼의 맞다 이거 영혼의 맞다 이거. 잡았다, 잡았다.
크. 그리고 일 대일이라니 우리 두 명이야. 우리 개치사해.
아니, 일 대일임, 일 대일임.
아무튼 일 대일임.
우리는 아무튼 일 대일임. 빼빼빼빼빼빼.
아, 아슬아슬했다.
잡았다, 잡았다.
들어간다 그냥?
여긴 네가 사냥할 곳이 아니야.
먹었네?
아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아, 아, 그냥 잡아, 잡아, 잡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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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아, 선택장애.
답이 여기 같은데? 빨리 잡아!
못 잡아요.
아, 이거 좀 있으면 데스윙 날라와.
갈은 왜냐면은 딜이 굉장히 쓰레기이기 때문에 갈이 의외로 딜이 되게 쓰레기임. 초반에. 데스윙이랑 일 대일 영혼의 맞다이? 한번 갑니까?
일단 스킬 빠지면 들어가자.
준비해라, 영웅. 다른 씨앗이 곧 자랄
스킬 안 빠진 것 같은데?
아니야, 빠졌어. 김치 빠졌잖아.
용병 먹고.
김치 빠졌다고요?
어, 김치.
죄송한데 그건 대한민국의 대학 전통 음식인 김치를 모욕하는 겁니까?
뭔 모욕이야.
네, 저는 때리면 안 된다고 하니까 우리 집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저 파워풀한 집 갔다가 집 갔다가 하면 시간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위를 아니 그냥 일단, 일단, 일단 아래 가, 일단.
가자.
아, 집 갔다가, 아, 집 갔다가, 집 갔다가 가는 게 나은데?
영웅들이여, 저 씨앗을 모아야
힐도 없는데, 힐러도 없는데.
아, 괜찮아, 안 죽어.
아, 야, 어차피 상대가 안 오나? 아, 누가 여기다가, 아, 저 테사다르가,
남 괜찮아, 안 죽어.
아니 아니 테사다르가 그 테사다르 도와주면 안 돼.
어, 잘못 쳤다.
한번 복수해줘야 돼.
오케이, 힐 한번 했고 다리 하나 지켜주고.
그 제 목소리를 스피커로 키신 분은 그거 이어폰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아, 먹혔다.
오케이, 힐 한번 하고.
아니 아니 안 먹혔다.
들어가야 되나? 데스윙 돌았다.
들어가 들어가 아래로 아래로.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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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위에. 아, 얘, 얘 자꾸 빠져야 돼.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아이. 하하하하하. 주진 너무 세다. 어쩌지? 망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음, 음.
아, 데스윙 너무 사기야.
일단은 우리가 저렙일 때는 데스윙에 밀릴 수밖에 없어요. 그건 바다뱀님이 잘못 움직인 탓입니다.
고렙일 때는?
바다뱀님을 탓해서 그건 맞다. 오랜만에 맞는 말씀을 하셨는데?
뭘 했는데?
그건 그렇죠.
아니 왜 나한테만 그러냐고!
오케이 오케이. 데스윙 데스윙. 아,
나 큐 잘못 썼어.
아, 네. 잘, 잘했어 잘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극딜 극딜 극딜.
우후!
와하, 극딜 극딜 존나 좋았다.
야, 뒤집었다 한 방에.
동이 텄다, 영웅들아.
폭탄 특성 이게 더 좋은데? 겁나게 아픈데?
아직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가즈아!
그럴 때가
어, 데스윙 피 없는데?
쫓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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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가. 폭탄 폭탄으로 데스윙 데스윙. 아, 됐다.
얘 궁 있어.
이제 튀어 이제 튀어 이제 튀어.
엉덩이 좀 쳐줘. 아, 됐다.
아니 아니 엉덩이 엉덩이를 쳐달라고요?
<laughs> 아니 그 기술 이름이 그거잖아.
아, 아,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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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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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어. 그럴 그럴 그런 그 저한테 변명하지 않아도 돼요. 나는 그런 거 다 인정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니 스킬 이름이 그거잖아. 아,
스킬 의미로는 죄송한데 밀치기예요. 엉덩이를 치는 게 아니에요.
그게 그거잖아. 그럼 어딜 미칠 건데 이 몸뚱이에.
번호파냐고요? 오늘 더노? 근데 약간 좀 시간이 모호할 것 같아요. 열한 시에 열한 시 반쯤에 거울전쟁 한다 치면은 그 사이에 될라나?
이거 이거 들어가야 되나 굳이?
모르겠습니다. 그냥 궁 갈겼습니다.
빠지자. 너무 안 좋다.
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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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가망이 없어. 우리만 살면 돼. 나머지 다 죽어도 우리만 살면 돼요.
좋았어. 어, 테사다르가 top을 밀고 있네.
내 작은 씨앗이 곧 자랄 것이다.
<laughs>
아, 좋은 판단이었다.
수집할 준비를 해라.
어차피 질거 top이라도 밀자.
초갈에서 죽으면 안 돼.
이거 어디 가야 되지? 그냥 이거 오는 라인 받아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얘는 미드에서 고 다시 밭으로 내려가면 가요.
내려가라고?
안 그러면 밭을 막을 사람이 없잖아.
인정. 근데 그러면은
루나라, 루나라가 막아야겠다. 아, 테사다르? 왜 이렇게 안 되냐면은 우리에게 힐러가 없기
내 소중한
유후!
때문이죠.
씨앗이 저기 있구나.
죽었다. 오케이, 좋았다. 잘했다.
어서 가져오너라.
음, 황혼의 우리.
어? 킹 방패 나왔다. 킹한 방패. 아, 오졌구요.
아, 킹한 방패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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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 돼요. 아시죠? 쓸 때 용암 방패라고 외쳐야 돼요.
왜?
이것을 뚫을 수 있을까? 하! 용암 방패! 이, 이 정도는 해줘야 돼요. 혹시 아, 아,
아! 왜, 왜요? 불만 있어요?
그 궁을 쏘는데 왜 도망가셨죠?
저 용병이 너무 먹고 싶어서요. 미안합니다.
아! 아, 내 궁!
당신의 궁은 차지만 용병은 돌아오지 않아.
아, 용병 둘이서도 먹을 수 있잖아. 초갈이 죽을 때 경험치 두 개 주냐고요? 네. 초갈로 끊임없이 죽어주면 추록이 없어.
야호! 어?
음, 그거 초갈에 안 걸려요.
개 같은 거.
둘 다, 둘 다 그런 실수를 하다니. 실망입니다.
뭐요?
씨앗이 또 자라는구나.
너나 나나 궁 없는 건 똑같지 않니?
어떻게 해야 할지 알고 있으리라 믿는다.
이제? 좀만 이따 싸우자. 조금만.
씨앗을 모아라. 괴식물들은 신경 쓰지. 저들은 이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해.
어휴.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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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내켰어요?
아!
위로 가고 싶었어. 근데 팀이 안 보이더라고.
아, 카르단이 죽는다. 카르단이 죽었다.
잡을 거. 아!
바리안이, 바리안은 왜 못 잡는 줄 알아요? 쓰레기이기 때문이죠.
아, 드디어 뭘 아는구만.
죽었네.
바리안, 그렇지. 얼라이언스 구강은 쓰레기지. 그렇지, 그렇지.
아, 맞아. 이미 시체야. 그래서 시체 됐어. 쓰레기 아니었으면 시체 안 됐는데.
어, 너 갑자기 왜 그래?
왜요?
골수 언랭이가 갑자기 이렇게 나오니까 좀.
<laughs> 아니, 시체된 거 맞잖아.
아, 그건 그렇지. 데싱! 야반데?
아니, 뭐 그냥 그냥 주죠. 줘, 줘. 괜찮아.
근데 이런 상황에서 랩차가 그렇게 많이 안 나네.
물러나야겠어.
음, 우리가 초갈치고는 안 나는 편이죠. 쓴다. 궁, 아, 쉬어 좀 쉬어. 궁은 그냥 딜달용으로도 쓰는 거기 때문에.
도망가고 싶어.
아, 미친 티리엘. 아,
어디 티리엘 주제 미쳐가지고. 아!
아, 뭐 하는 거예요? 아!
아!
아! 괜찮아, 잘했다, 잘했다.
아!
아, 빨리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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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폭탄이. 우리의 소중한 폭탄이.
괜찮음.
아, 잘했다, 이거.
잘 막았음. 이것 때문에 막았음. 유후!
새로운 신시.
삐.
아, 데스인 궁이 공포구나. 아까 어디서 걸렸나 했네. 구단이라도 있는 줄 알았어.
데스윙의 궁에 공포가 있었다고?
어, 방금 공, 공포 걸렸잖아!
아, 죽었다. 어, 못, 못 방, 못 방, 못 방, 못 방.
맞아줘, 맞아줘.
어, 좋았다.
어.
저거 줄진, 저거 그거임. 낚시임, 낚시.
후!
아씨. 죽는다.
씨앗이 준비됐.
있음.
아이고.
아!
어서 모이는 게 좋겠구나.
아, 그냥 반대로 당겨줄걸. 도망가라고. 어?
아! 아!
내가 네 공, 궁쿨 줄여줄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궁쿨 줄이는 특성이 있다.
근데, 네, 중요한 사실을 우리가 간과를 했어.
처음 봤다. 뭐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에게 희망이 없어.
아, 이거 주면은?
<laughs>
괜찮아. 희망은 만들어가는 거라고 했어.
감동적이잖아.
근데 그 희망
제가 지금 삼 데스씩 했으니까 이제 육 데스 한 거예요.
너희의 적들이 나를 향한 충성심을 증명해. 이제 내 공포들이 집어삼킬
어딜 막으러 가야 되지? top은 다 막으러 갔으니까 미드 빨리 막고 봇 막으러 가면 되나?
저는 bottom, bottom, bottom.
그래?
아, 일단 그냥 미드를 박죠. 어차피 못
봇이 좀 느리니까.
죄송한데 내 말을 안 들을 거면 왜 물어보는 거죠?
아니, 아 그래?
<laughs>
아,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괜찮음.
이제 내려가자. 야, 이 동선 동선 관리하는 거 봐, 이거.
여기서 여기서 영혼의 맞다이 갑시다. 영혼의 맞다이. 자존심을 건 영혼의 맞다이. 궁 씁니다. 궁, 궁, 궁. 아, 궁, 아, 궁 썼는데. 아, 어디가. 아, 야. 한 대도 못 맞췄어.
<laughs> 야, 가면 안 되겠지 이제? 괜찮. 내가 쿨 줄여드림.
그러실 것.
쿨 줄어드는 거 보임?
오케이, 오케이. 콜 줄여주면 인정이지.
줄어드는 거 보임?
콜 줄여주는 그 원리가 뭐지? 아, 일반 공격.
한 방당 오 퍼센트씩 감소.
아, 벌써, 벌써 십 초 남았어. 벌써 십 초.
적의 공포들이 쓰러졌다.
봤음?
아, 너는
뭐 데스윙 보면은 절대 물러설 수 없죠. 무조건 싸워야죠. 어, 좋았다.
후후!
아, 쏴버려, 쏴버려! 정말!
맞다이!
아! 만족스러워.
달려!
한 대만 더! 오케이. 좋았어요.
야, 이걸 역전 가나요?
미드, 미드, 미드 발파공사. 미드 발파공사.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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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조심, 피 조심.
도망가. 용병 먹으러 가자.
누가, 누가, 누가 조심.
아, 저거 왔네? 쟨 좀 그래. 타지딩고.
아래 궁 씁니다.
오케이. 내가 바로 줄여줄게. 좀 만족스럽게 줄어드나?
아, 근데 이게 영, 이게 거의 때릴 때마다 삼 초씩 줄어든다고 보면 돼.
씨앗이 뿌리를 내려 곧 자라날 것이다.
초갈이 공격 속도 특성 있었나? 뭐가 하나 조합되면 되게 좋겠는데?
공속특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내가 딴 거 찍었어.
그게 그거랑 같은 라인에 있나?
그럴걸? 어, 쇄도의 주먹이 공속 증가시키는 거랑 궁쿨 감소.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은 궁강화를 찍을 수밖에 없겠는데? 이거 이거?
야, 봤지?
딱 그걸 찍을 거였지만.
희망은 만들어가는 거랬어. 우리가 벌써 이십 렙이야.
시간이 되어 해야 할 일을 하거라.
음, 음, 음,
뭐 불만 있어?
음, 아, 아닙니다. 가죠. 상대 이십 레벨 안 찍었으니까 우리 가면 이김.
어?
어? 죽었다. 어디?
이거 찐이야?
피님, 피님, 피님. 아, 아, 와, 무빙, 무빙 미쳤다.
우!
와, 씨. 와, 와, 나 궁 한 대도 못 맞췄어.
와, 기절 버텼는데.
<laughs> <laughs>
아, 씨앗이 자라는구나. 아주 기대가 되는.
변명할 거 있습니까? 아,
나, 나 엄청 잘 버텼는데?
아니, 아니, 내 궁이, 하, 궁이, 궁이 허공을 향해.
괜찮.
<laughs> 아, 괜찮아.
<laughs>
희망은 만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궁 안 맞춰도 이길 수 있음.
지금 되게 희망적인 게 뭐냐면 이걸 먹혀도 저거 안 나와.
굉장히 지금 희망적이.
아, 자연의 위대함이란.
아, 아, 희망인가?
그렇지, 그렇지.
아씨,
저 씨앗을 어서
굉장히 희망적이야.
우리는 한 번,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내 기억엔.
모아오너라.
<laughs> 저런 거 안 먹어도 이길 수 있는 게 히오스잖아?
음,
뭐요?
음.
빨리 맞다고 해.
이 사태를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길 수 있는 플랜을 한번 짜야겠어요.
궁 쓸 때 그 딜증 하고 쓰세요.
아니, 궁 쓸 때 난 항상 궁 쓴다고 말을 했던 것 같은데 방금은 안 했는데. 근데 항상 그 말을 해도 결과는 똑같더라고.
아니, 어, 오거 가죽 이거
아, 그거 쓰면은 안 바, 다시 다시 싸운
오거 분노 쓰시라고.
머지않아 씨앗이 다시 자랄
도중에 까먹어서 이십오 퍼센트 방어력 증가 없어서
아, 괜찮.
것이다,
순식간에 죽어?
죽을 거 죽을 거 같으면 용암 방패 쓴 다음에 바꾸면 됨.
영웅들.
그럼 지금 미리 쓰면 그냥.
오케이. 어, 테, 테사 온다. 아, 테사래. 저 티리에. 뒤를 칠까?
티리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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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를 어차피 이거 잡아야겠다.
어.
씁니다. 궁! 한포 발사! 아. <laughs>
영웅들, 씨앗을 모아.
너도.
아, 용암 방패! 도망가!
음.
보내줘. 보내.
아, 티리엘. 아, 아, 아!
보내줘.
멍청한 녀석.
아!
아, 이길 수 있다 이거.
미쳤나 이게?
이길 수 있다. 우리 이미, 이미 졌어. 티리엘과의 자존심 싸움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는 건 상관없지만 티리엘과 자존심 싸움에선 질 수 없죠.
비겁하게 이 대 일로 이겼다.
일 대일임, 일 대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일 대일이에요.
안타깝구나.
아, 큰일 났다. 근데 이거 어떻게 막냐 이제.
널 노린다.
아니, 막을 수 있어.
아, 상대도 별로 없구나.
막을 수 있죠. 빨리, 빨리, 공포를, 공포를 줄여, 빨리.
일단 데스윙한테 한 번 더 쓰자.
공을, 공을 계속 써야 돼. 됐다, 됐다. 막았다, 막았다. 아래, 아래 가자.
어? 잡았네 노바?
어, 누가 잡았다. 어떻게 잡았지? 아래, 아래, 아래.
이렇게 막았어.
아, 진짜 왜 자꾸 맞으시는 거예요?
아, 맞아줘야지 이런 거. 맞아줘야 예의지.
아, 정말 진짜. 아, 정말.
데스윙 잡으러 간다 바로.
아,
저거 잡으면은 우리 할만할 것 같은데. 제이 나왔다. 미쳐가지고. 아,
공포들이 쓰러져 걸음이 되었고.
야, 근데 이래도 막았네? 안 들려. 가자! 줄짓만 잡으면 어떻게 될 것 같은데. 너 안 들려. 내가 이상한가 봐.
아니 안 들리는 거 내가 어떻게 못한다니까?
아, 이제 들린다.
그 말하지 말고 그냥 안 들리는 거 말하지 말고 그냥 들리는 척을 하세요.
아, 어, 아, 너무 잘 들린다 갑자기.
씨앗이 자라는 게
아, 땡겨볼라 했는데.
준비는 됐나?
도망가자.
땡길 때 가능하면 좀 최대 사거리에서 땡겨봐. 왜냐면은 내가 궁을 딱 쓰잖아?
최대 사거리?
땡기면 적들이 뒤로 가가지고 한 대도 안 맞음.
음. 오케이.
<laughs> 불만 있나요?
아, 이해했어. 뭐요?
주문이 뭔가 문제라도.
아이, 그런 거 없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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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 저거, 아, 저것도 줘야 되나? 그냥 용병.
어, 먹으면 역전 가능.
아, 저기 있군. 씨앗을 모아라.
아니야. 이번 거 줘도 돼.
적이 모이기 전에.
아니 아니야 먹어야 돼.
그래? 알았어.
아 아니 지금 노바 노바도 아래. 아 아니 아니 왜 아 왜 아무도 안 갔지?
다 날 쫓아왔어. 내 판단은 쓰레기다 이거야.
테사다가 밑에 있었는데 노바도 밑에 있었는데?
응?
뭐라고?
내 판단이 쓰레기. 어, 잠깐만, 이거 올라가자.
아니 아니 노바도 아래 있었고 테사다도 아래 있어가지고 할만했던 것 같은데.
그래? 킹만 했음?
음 킹만 했음.
오케이. 저 잡았다, 노바.
어 근데 짭임. 짭이었음.
어, 짭 잡았다고.
아 근데 잡았, 잡았나? 아 근데 아 못 잡았다.
킹스윙 미드다.
아 눈사라가 잡다? 눈사라가 잡힌. 어.
도망가자 이제. 데스윙 안 보인다.
대신에 우리가 이김.
씨앗이 다시 자랄 것이다.
우리가 이겨요.
준비.
우린 우리는
이 대 일은 좀 무리야. 어?
<laughs> 오케이, 아직 아직 괜찮다. 아직 괜찮아. 아까 먹었으면은 좀 더 나았겠지만 이젠 이제라도 싸울 수밖에. 아니 지금 못 먹겠는.
먹는다고 이걸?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먹지마 먹지마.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절대 못 먹어. 분명히 없기 때문에 그냥 일단은 뒤에서 짜져 있, 짜져 있읍시다.
씨앗을 모아라. 괴식물들은 신경 쓰지 말고.
그 숯불에다가 꿀 발라놨나요?
저들은 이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할까.
굳이 거기 있을 필요는 없는데.
피, 온다, 왔다 왔다 왔다.
빼자.
아, 우리 말, 말 힘들어해. 어떡해.
힘들어해도 돼. 어차피 짐승일 뿐이야.
빠지자, 빠지자. 이거 에바야, 에바야, 에바야.
아, 왜 글로 가는 거야? 오케이.
올라갈 거야. 글로 가다가 더 맞아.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보 전진을 위한 후퇴란 말이 있잖아.
새로운 씨앗이 자랄 것이다.
어?
후퇴를 근데 너무 많이 했어.
아, 괜찮아, 괜찮아.
일 보 전진을 했는데 삼 보 후퇴하고 말았어.
그러면 오보 전진할 수 있어.
아! 잡을 수 있다, 티릴.
어, 타운트.
잡았다, 잡았다. 티릴 트롤? 트롤 좋아요. 누가 봐도 티릴. 이거 올라가야 돼. 지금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간다, 간다. 가치키 이거는 막아야 된다.
아래, 아래, 아래 일단 밀리든 맞고 와야 돼. 먹, 먹고 다시 아래로 와서.
맞아, 맞아. 이거 먹어야 돼. 안 그럼 미래가 없어.
씨앗이 자랐구나. 다투지 말고 사이좋게 나눠 가지라.
이거 먹자.
제가 앞에서 경계서고.
이게 반격의 서막이다. 아.
아니, 아니, 아, 잠깐만 기다려봐. 우리 좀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서 먹어. 떨어져서. 최대한 떨어져. 오케이. 최대한 떨어져 봐.
<laughs> 아, 잘 넣네, 이 친구.
<laughs> 아, 너무 찐다 같은데 우리?
뭐, 보이나?
아, 이거 좀 어떻게 해줘야 돼. 아, 정말 진짜.
보이나, 이거?
아, 사기야.
알바잖아.
아, 됐다. <laughs> 아, 됐다.
<laughs>
아, 제대로.
반격의 서막이 너무 힘들었다.
방금 초갈이 탈 것, 예, 그게 탈 것이에요. 유니크. 나는 말 들고 다니는 걸 주로 쓰는데 누군가가 과학적이게 그 포니 탈 것을 써가지고.
아, 지금 보물 고블린 안 쓴 게 어디야, 지금.
과학적이야, 과학적.
아, 나중에 보물 고블린 든 거 보여줘?
거의, 거의 지금 발에 지금 땅이 끌리고 있죠? <laughs>
<laughs> 어.
아래는 일단 루나라가 맞고.
이거 라인만 밀고 가자.
어, 위에, 위에 문제가 생겨. 아, 아니구나.
준비해라, 영웅들이여.
여기 라인만 밀고 위에 어차피 쟤네
다른 씨앗이 곧 자랄 테니.
이거,
해봤자 소용없음.
이거, 아, 이번에, 이번, 이번이랑 다음 거 먹으면은 아래 bottom 가면 무조건 이거 된다.
우리 요새를 지켜내라.
자, 그럼 내가, 내가 후궁 씀?
오케이.
내 소중한 씨앗이 저기 있구나.
무서운데?
어서 가져오너라.
와, 이 데미지 봐 지금. 어쩌, 어떡하지?
뭔가 보이나요? 일단 계속 서로 견제. 근데 우리가 지금 더 라인이 안 좋기 때문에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님.
진짜 우, 어, 쟤부터, 얘부터, 얘부터.
어, 데스인. 우리는 데스인 말고 그, 어, 누구냐? 제이나가 나 궁 쓴다? 궁 쓴.
아!
<laughs>
아이고. 아, 그냥 궁 쓸 때 용한 방패 미리 써둘걸.
괜찮아. 이거 아직 모른다.
진 거 아니야 이미? 저거 먹으면 우리 끝났어.
아니, 아직 몰라. 테사다르가 있기 때문에 아직 몰라.
제 데스 데스윙한테 삼 초 거리 아니야 저거?
테사다르가 캐리해주면 돼. 아니 아니야.
어, 줄진한테는 삼 초였고요.
아,
<laughs>
얼마든지 배워봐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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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몰라. 그래도 아직 몰라.
다시 자라날 테니까.
가치키 아직이다. 와, 너 왜 딜
그 사이에 우리가 부활해.
삼십 초? 삼십 초 가능?
이거 우리 그거 찍을 걸 그랬다.
부활 시간 감소?
죽었을 때 빨리 빨리 일어나는 거. 아, 예, 알겠습니다.
핵이 공격받고 있어.
죽었을 때 빨리 부활하는 거.
그게 아까 궁 쿨 줄이는 거랑 같은 데 있어서.
아, 그렇군요. 아니, 그게 왜 십육, 십육 레벨 특성이 있네, 그게.
어? 달리자. 이거 이거 될지도 모른다. 아니야, 데스윙 어떻게? 데스윙 어떻게? 데스윙!
못 막아. 못 막아.
아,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모르죠.
결과창 아직 안 나왔어.
엠브이피는 우리가 먹을 수도 있어. 엠브이피 먹은 사람이 사실상 이긴 거야.
아!
아! 저놈의 데스윙 진짜.
정신까지 졌다.
네, 수고했습니다. 이런 거 원래 초갈은, 초갈이 서로한테 줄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을 가지고 있죠?
물고 빨아야지 서로. <laughs>
<laughs>